가자!
안녕.
우리 오늘 아스토리아 팔라완 리조트 가요.
네.
날씨 짱 좋아요.
오늘 아스토리아 팔라완 리조트에 대해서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라히르 티비.
팔라완 유일의 대형 워터파크입니다. 이 가족들끼리 오기에는 좋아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시설들도 많고.
아스토리아 팔라완.
자, 아스토리아 팔라완 도착!
유후!
음.
우리 프로 짐꾼러.
좋겠다, 힘쓴 남편이랑 결혼해서.
응.
오늘 주말이라 손님들이 많네요. 이쪽이 메인 리셉션이에요. 여기에서 자, 아, 부킹을 확인을 하고. My name? Here. 경리. 음.
음. 우리 이 층이죠?
네, 이 층 이백육십일 호.
우리 그때 일 층 있었는데.
음. 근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테마별로 되게 숙소가 많아요.
맞아. 응, 응. 오, 이쁘지.
여기는 피트니스 짐.
응. 짐.
여기까지 와서 운동할 일은 운동해야 되겠구나, 이따.
있지. 있지.
해야 되겠구나, 이따.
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Hello. Hello.
하나 먹고.
<laughs>
<laughs>
아, 엄청 친절해, 직원들이. <laughs> 아, 좋다. 음. 음. 여기가 superior room이죠? Superior deluxe suite 이렇게 있죠? 음. 음.
테이블 있고, 이렇게 해서 주방부터 볼까?
음. 음.
전자레인지 있고, 여기 포크도 있고, 컵도 있고, 여기
음. 어. 이게 콘도미니엄처럼 다, 어.
생수 두 병 제공됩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 어, 그리고 밥.
간단히 뭐 해먹을 수 있게. 음. 음.
그리고 보면은, 아, 여긴 쓰레기통 있네.
음.
그리고 얘 팬.
어. 팬 뭐 다 있고.
그리고 냄비. 어, 이거 딱 백순 냄비인데?
어. <laughs> 그러니까 뿌에르토에서 장을 봐서 오면 이게 오붓하게 만들어서 먹을 수가 있죠.
근데 보통 여기 오면 또 레스토랑에서 사 먹는 느낌도 있어요.
그쵸, 그쵸, 그쵸. 음.
짠! 여기는 이제 나이프, 포크, 수저 다 있고 칼도 있어서.
음. 음. 웬만한 건 다 있네.
응, 여기 접시.
음. 음.
접시 하나 있고, 여기는 냉장고.
어, 냉장고 꽤 크네. 라이키, 라이키만 하네. 자, 그리고 욕실.
짠! 역시.
음.
내가 세면대. 그때 그 방보다 좀 작아요.
음. 아, 전에 왔던 방보다?
응.
음.
그때는 욕수, 욕조, 욕조도 있었어요.
네, 욕실 용품도 이렇게 다 갖춰져 있고요. 음.
이거? 어, 샴푸.
네. 샴푸 등등 샤워 시설도 이렇게 다 갖춰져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해요. 여기, 어, 여기 옆방 같이 오면, 가족들끼리 오면 옆방 이거 터지는 거다. 오픈형이다. 음.
그러기에는 더 큰 방을 말해야
아, 그 더 큰 방 잡을 수도 있고.
이거 슬리퍼
아, 이거 진짜 감동, 감동이었는데.
슬리퍼 제공되지 이거.
음, 음. 보여주세요.
짠!
자, 이렇게 슬리퍼를 제공해줘요.
귀여운 슬리퍼. 집, 집에 갈 때 다 이거 신고 가요.
예.
<laughs>
집에 갈 때 다 이것이고. <laughs> 네, 저거 증정용입니다. 증정용.
이거 쓰고 가져가는 거지. 일회용, 일회용.
네.
일회용.
어, 이 체중계도 있어?
그리고 여기는 금고.
어, 금고. 금고 중요하지.
응.
네, 금고.
그리고 드라이기 꼭 있어야 되잖아, 여자들.
네. 아, 드라이기, 드라이기도 비치되어 있고.
드라이기. 여기 지금 장갑, 마스크, 알콜.
또 팬데믹이니까, 어, 개인 방역용품도 이렇게 세심하게 배려가 되어 있습니다.
끝!
View가 좋아요. 오늘 이 층이라서 view가 더 좋다. 저번에는 밭view였는데. Good afternoon. <laughs> Magandang hapon. <laughs> 어? 오늘 뭐 행사하나 보다.
레스토랑에 있는 거 싹 뺐다.
어. 무대, 무대에서 오늘 뭐 하네. 아, 날씨 죽인다.
여보, 우리 이거 집에 있는 거잖아.
어. <laughs>
여보, 오늘 재밌겠는데, 저거?
비치에 누워서 맥주 한 잔.
그치? 오늘 저거 재밌겠는데?
어. 어, 미스, 미스 푸에르토 프린세사? 오늘 뽑는다고?
저기, 저기, 저기 무대, 돌출 무대 해놨잖아. 수영장 위에다가.
어, 네.
거기서 수영복 행사하나?
<laughs> 그런 것 같아.
<laughs> 갑자기 막 뛰어내리면 <laughs> 퍼포먼스.
어, 마지막에 뛰어내려야 돼. <laughs>
어, 뭔가.
이 리조트 앞 비치가 굉장히 넓은데 이것저것 많이 해놨어. 그래서 좀 워터파크가 영업을 안 하니까 이 바-, 비치 쪽에 워터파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식당들이 또 있고, 이제 beach view, ocean view.
아, 그게 또 따로 있었어?
네. 여기 이제 디럭스급이나 아무튼 스위트급이 되는 것 같아요.
응. 음.
음.
오, 너무 넓네.
오, 엄청 넓다.
어, 여기 다, 다 닦아놨다.
어.
오, 여기 되게 이쁘다.
아, 신혼여행객들을 위한 곳인데? 음. 오, 샤워룸도 화장실은 따로 있고, 음.
여보, 여기 진짜 좋다. 여기 진짜 딱 신혼부부 그거다.
어.
훨씬 좋다, 여기가. 어, 발바닥.
이게 방이, 방이 연결돼 있나봐. 아.
여보, 발바닥 미안하다.
어. 이쪽 수영장 좋다.
뭔가 여기는 여유로워 보이지?
음.
<laughs> 아, 손 막 끌지 않았다.
응. 아이고.
아우, 진짜. 물, 물 들어가. 제가 이거, <laughs> 제가 이거 같으면.
어.
여보, 여기 진짜 멋있다. 어, 미스터 팔라완인데.
팔라완에서 다이빙 샵을 해요. 철이 없었죠. 다이빙이 좋아서 샵을 차렸다는 것 자체가. <laughs> 그렇다고 철부지는 아니니까 피하지 않기로 약속. <laughs> 어, 멋있다.
아, 하지마. 됐어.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만 있어도 좋다.
충전의 날.
얘 얼마나 그립겠어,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응.
나오지도 못하고. 우리도 뭐 마찬가지지. 한국 가고 싶은데 들어가지도 못하고.
똑같아.
어. 짠!
야! 또 힘들어. 혼나려고.
아, 오늘 싸울 것 같은데. 어, 까르보나라 맛있어요?
응. 응.
음.
짱맛, 짱맛.
버팔로윙도 맛있고.
여보, 아.
아, we need the little bit salt and pepper. 어, salt and pepper. Black pepper. 어. 음. 음. 여기 버거도 진짜 맛있어.
그때 그거 먹어야지, 이거.
음. Did you bake here? 오.
어, 그거 맛있겠다.
맛사랍. 그것도 하나 사자. 치즈야, 그것도. 자, 이쪽 운동시설도 잘 됐습니다.
언제까지 당겨?
<laughs> 계속해.
자, 보면 시설이 잘 돼 있어요. 여기는 그룹 exercise, 그룹 exercise 할 수 있는 데고, 오.
아, 공 터질 것 같아요.
안 터져요. 요가 매트도 있고.
잘 돼 있다.
어, 이거, 이거 힘든 건데.
오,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해, 잘해. 오, 와, 진짜 잘한다.
와, 배 엄청 당겨.
오빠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헬스장 주인 같아.
근데 여기까지 와서 운동해야 돼? <laughs> 런닝머신도 많이 있고.
<laughs> 그러니까 헬스장 주인님이 지금 헬스장 소개시켜 주는 것 같아.
어. 아, 이게 직원, 직원 같아?
어.
바벨도 있고, 덤벨도 저기 많아요.
굳이 하나씩 다 들어보면서. <laughs>
또? 네, 행사들도 많이 하는데, 주최를 하는데, 오늘은 때마침 그 미스 푸에르토 프린세사 선발을 하네요, 여기서. 던져!
Very wonderful place para idaos natin ang preliminary competition. The S M City Puerto Princesa, the G S Max Constructions, Southwind Palawan, City State Asturias Hotel, Pilipinas Shell Foundation Incorporated.
라히르 티비.
됐어?
응. 뭐 하는 건데 우리?
저기까지 프리다이빙으로 가기. 쓰리, 투, 원.